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십 절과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목수이면서 실력 있는 바이올린 연주자였던 솔로몬 노섭이 천팔백사십일 년 미국 뉴욕주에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의 남부에서는 아직까지 노예제도가 합법이던 시절이었는데요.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던 그에게 어느 날 갑자기 인생 자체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 주 동안의 연주 여행을 함께 하던 유랑 서커스단이 그를 노예로 팔아넘긴 겁니다. 서커스단이면서 인신매매단이었던 것이지요. 아무리 자신이 자유인이라고 항변해 봤지만 솔로몬에게 돌아오는 건 욕설과 채찍뿐이었습니다. 그 뒤로 십이 년 동안 솔로몬 노섭은 자유를 빼앗긴 채 인권을 유린당하고 강제노동과 말할 수 없는 착취에 시달리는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말이 십이 년이지 생각해보세요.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그리고 고등학교 삼 년, 이렇게 모두 합쳐야 십이 년입니다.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의 절반 이상, 어쩌면 대부분을 솔로몬 노섭은 노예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는 참혹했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뒤에 십이 년간의 노예 생활이라는 제목의 자서전을 출간했고 본격적인 노예 인권운동가로 활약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것은 모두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원래는 자유민이었지만 자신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노예 생활을 강요당했던 솔로몬 노섭이 노예로 팔려가는 배 안에서 했던 이 말이 정말 저에게는 가슴에 사무치게 와닿았습니다. 나는 생존하고 싶은 게 아니라 살고 싶다. I don't want to survive. I want to live.
그저 목숨만 이어가는 생존은 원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은 진정한 삶이다. 고 하는 그의 말에서 우리는 누군가의, 무엇인가의 노예로 사는 시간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닌 겁니다. 살아도 죽은 겁니다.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인 삶. 어쩌면 차라리 죽음만이 유일한 구원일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건지도 모릅니다. 겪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일, 그게 노예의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솔로몬 노섭이 억지로 당해야만 했던 것처럼 누군가의 노예로 살 것인가, 아니면 정말 누군가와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친구로 살 것인가 하는 것을 곰곰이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여러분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내 사랑 안에 머무십시오. 이 한 구절 안에만 사랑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죠. 오늘 본문이 바로 사랑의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문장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마치 세 개의 원이 하나로 겹쳐지듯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만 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 안에 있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성경에서 이보다 더 하나님의 사랑을 간략하게 표현한 구절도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문다는 말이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가 명확하게 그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때요? 그렇지 않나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무척 사랑하셨으니까 뭐 그렇겠거니 싶을 수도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오늘 본문보다 앞선 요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가르치셨던 모든 가르침의 총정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족식으로 잘 알려진 본문이죠. 그래서 세족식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여러분이 나의 제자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설명이 좀 길었지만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문다는 말은 결국 서로 사랑한다는 말이고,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해야 할 가장 큰 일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여러분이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고 부연 설명을 해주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뜻과 같은 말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명쾌하게 정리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도 결국은 서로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서로 사랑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막연하게 어떤 사람을 불쌍하게 바라보고 그들을 아련한 눈빛으로 사랑한다고 느끼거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몸으로, 행동으로 섬기라는 명령입니다. 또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멀리 갈 것이 아니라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우리의 이웃입니다. 부모님과 형제, 자매, 남매 다 그렇지요. 교회와 학교, 학원에서 만나는 선배나 친구, 후배들 모두가 다 이웃인 셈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은 바로 그들입니다. 그런데 그게 쉬운 일인가요? 형제, 자매, 남매 사이에 나는 한 번도 안 싸워봤다고 하는 사람, 손 들기 어려울 겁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쩌면 함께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같은 공간에 살긴 하지만 서로가 살갑거나 친밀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서 다툼도 없는 대면대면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평소에 경쟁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심지어는 적대감을 갖는 사람들이 정작 가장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할 우리의 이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랑, 서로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게 하고 또 여러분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실 때는 언제냐 하면, 지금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할 사람들과 함께 막 들이닥치기 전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바로 그 뒤에는 빌라도의 신문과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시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기쁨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 절망의 끝자락에서 기쁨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쁨은 성자이신 예수님께서 성부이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항상 알고 계셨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오셨기 때문에 마땅히 모든 것을 감당하는 데서 오는 쓰라린 고뇌와 아픔까지 포함하고 있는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엄마나 아빠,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서 고난과 시련을 꿋꿋이 이겨내고 살아나가는 소년, 소녀의 모습을 그린 이야기들 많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들을 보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씩씩하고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물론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런 기쁨이 예수님의 마음과 조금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기꺼이 따르고 결국에는 아버지와 행복을 나눌 수 있다는 희망 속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뭔가를 얻어내거나 이뤄내거나 보상을 얻은 뒤에 느끼는 잠깐의 즐거움이나 쾌락과는 거리가 한참 먼, 그래서 수많은 시간들 속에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사람만이 끝내 얻을 수 있는 간절한 기쁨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 기쁨을 제자들의 가슴 속에도 넘치게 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이웃사랑은 어떤 모습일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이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사랑하십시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통해서 보여주신 사랑, 그리고 제자들이 따라야 할 바로 그 사랑의 끝은 친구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좀 더 들어보면은요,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것을 여러분이 행동으로 보여주면 여러분은 나의 친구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여러분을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가 주인과 종, 헬라어로는 주인인 퀴리오스와 종인 둘로스의 관계가 아니라 친구 관계가 되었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둘로스란 일반적인 의미에서 종이라고 하기에는 좀 더 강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은 어느 정도의 자율권과 인권을 가지고 고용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둘로스는 어떤 자유나 권리도 내세울 수 없는 진짜 노예까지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주인을 뜻하는 퀴리오스가 단순한 계약상의 주종 관계가 아니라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황제나 군주, 심지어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주인과 자기 뜻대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예가 친구가 되었다는 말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친구가 된다고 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서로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을 때 주인과 노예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나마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이나 약속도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이미 친구라고 불렀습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노예라면 아무것도 들을 수 없었겠지만 모든 것을 알려주었기 때문에 이미 친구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노예는 주인이 무슨 일을 하는지, 왜 하는지, 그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전혀 알 수 없지요. 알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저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 노예니까요. 하지만 친구는 비밀까지 나누는 사이입니다. 서로의 비밀을 얘기할 수 없다면 감히 친구라고 할 수도 없겠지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제자들을 친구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모든 인간을 친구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바쳐야 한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깨닫고 제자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이웃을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여러분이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분을 선택해서 세운 것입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여러분이 가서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며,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열매란 바로 이웃사랑이 풍성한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서로서로가 사랑하는 마음들이 넘쳐나고 사랑하는 행동들로 가득 차게 되면 이제 세상에서 그것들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귀중한 일입니다. 모두가 모두를 사랑하게 되면 어떤 결과로 이어질까요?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정말 정의롭고 평화롭고 자유롭고 평등한 세상이 오지 않을까요? 모두가 함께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게 살 수 있는 세상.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며 예수님의 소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제자들이 만들어 나가야 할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어가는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는 다시 강조하시지요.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서로 사랑하십시오. 해마다 연말이 되면 세 개의 빨간 열매가 맺힌 사랑의 열매를 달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대개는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죠. 아나운서들이 많이 차고 나오니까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공식 상징인 사랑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 개의 열매는 첫째는 나, 둘째는 가족, 그리고 셋째는 이웃을 향한 따뜻한 사랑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록색은 더불어 사는 사회를 의미한다고 하지요. 나눔과 기부의 실천이라는 소중한 뜻을 담기 위해서 만든 사랑의 열매인데 정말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뜻을 담기 위해서 만든 사랑의 열매인데 정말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가족을 하나로 묶고 이웃과 사회를 또 하나로 묶으면 우리들이 누구를 사랑해야 하는지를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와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이웃과 사회를 사랑하면 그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고, 여기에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한 가지를 더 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입니다. 말하자면 이웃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 사랑에 앞서서 누구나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누구나 해야 한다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더욱더 잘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웃사랑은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비롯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혹시나 전도사님이 뭔가 잘못 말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는 학생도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말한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으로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이 아닌 것은 당연하겠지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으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신을 사랑해본 사람만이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고, 그래야 자기 자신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자기 자신은 말하자면 책임을 질 줄 아는 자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신학자이면서 윤리학자인 리처드 니버는 책임지는 자, 응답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독교 윤리로서 책임 윤리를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임 개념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신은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행위들 속에서 행동하신다는 것. 그래서 신의 행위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죠? 사실은 간단합니다. 나의 행동은 나의 요청에도, 그리고 우리의 요청에도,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의 요청에도 응답하는 행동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책임지는 행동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이든 이웃이든 그 대상에 대해서 첫째는 책임감이 있어야 하고, 둘째는 윤리적이어야 하고, 셋째로는 생각이나 마음가짐이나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제가 가장 놀랐던 것 가운데 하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이 위기를 가장 잘 극복하고 있는 나라라는 점이었습니다. 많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들의 시적절한 방역 대책과 방역활동, 그리고 감염의 우려를 안고서도 헌신해온 수많은 의료진들, 여기에 불편함과 생계의 위협까지 감수하면서 참고 애써낸 모든 국민들에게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슬기롭게 이뤄낸 일이라고 자랑해도 충분한 일입니다. 저는 바로 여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사랑의 진수가 담겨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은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줄 정도까지는 못 될지 모르지만 최소한 모두를 친구로 생각하고 해를 끼치지 않겠다는 공동체 의식이 제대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고 하셨고 실제로 목숨을 걸고 현장으로 달려간 의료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사랑의 본보기를 똑똑히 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이웃사랑의 정신을 우리 사회를 이루고 있는 많은 사람들 모두를 사랑하는 데까지 넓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회는 단순한 지역이나 국가를 넘어서서 온 인류와 생태계까지 포함하는 말이지요.
예수님의 친구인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이웃 사랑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항상 어려운 일들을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친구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저 누군가가 시키는 대로만 따르기만 하면 되는 노예나 다름없는 존재라면 아마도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해도 선뜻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겁니다. 십이 년 동안 지옥과도 같은 노예 생활에서 오직 자유를 되찾을 날만 기다리던 솔로몬 노섭처럼 만약에 우리가 노예라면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진정한 자신의 자유에 역행하는 억압과 착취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자신이 원한다고 생각하는 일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위를 좀 돌아보면은요, 모든 사람이 자유로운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어떤 이들은 자기 자신이라는 주인의 노예나 다름없는 것만 같고, 또 어떤 이들은 돈, 다른 이들은 권력, 또 다른 이들은 명예, 심지어 성적이나 외모나 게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볼 때가 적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의 욕망을 다스리는 주인이 아니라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린 사람들, 그마저도 자신의 욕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욕망을 욕망하는 사람들, 노예의 노예가 된 사람까지 이들의 서글픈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은 전혀 그렇지 않지요. 우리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은 예수님의 친구로서 살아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유롭고 기쁘고 즐겁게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존재인가? 친구인가? 노예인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는 예수님과 둘도 없는 친구인가? 아니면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제대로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지 못하는 노예나 다름없는 삶을 살고 있는 존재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온 우주를 만드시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성부 하나님과 함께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를 창세 전에 친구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친구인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천 년 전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고난당하셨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그런 것처럼 앞으로도 마지막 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실 겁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에서, 하나님의 그 크고 넓고 깊고 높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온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선택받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창조된 새 창조의 열매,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